지구 평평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해와 달이 크기가 같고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낮과 밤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고 일부에서 조선시대의 1월 오봉도와 같다면서 조선시대에도 지구 평평설을 믿었다고 주장합니다.
조선시대 사람들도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을 믿고 있었을까요?
1월 오봉도를 확인하기 위해 경희궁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경희궁에서는 조선시대 사람들을 만날 수 없을 것 같아서 마포의 한 음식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조선 초가한끼 마포점입니다. 한복을 입고 조선으로 타임슬립 할 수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이 초가집을 보고 있으면 진짜 조선시대로 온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조금 기다리니 주문한 초가집 시골 밥상이 나왔습니다. 조상님들이 먹던 푸짐한 밥상을 먹게 된다면 조상님들의 잔치집에 초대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